인터넷의 역사는 뭐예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인터넷은 천구백육십구 년 미 국방성에서 계획한 아르파넷이라는 군사적인 목적의 네트워크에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이 네트워크는 전쟁이 일어나면 전쟁 수행에 중요한 컴퓨터와 정보를 보호하기 위하여 자원을 분산시킴으로써 피해를 최소화할 목적으로 개발된 것이라고 하네요. 천구백칠십 년 말에 이르러 아파네트의 규모가 점점 커짐에 따라 기존의 네트워크 관리가 힘들어졌으며 결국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전송관리 프로토콜 인터넷 프로토콜을 채택하게 되었다. 또한 티씨피 아이피 프로토콜의 개발로 인해 아파네트가 급격히 팽창하자 천구백팔십삼 년에는 아파네트가 군사 전용 네트워크인 밀넷과 연구를 위한 아르파넷으로 분리되었고 두 네트워크가 인터넷 환경을 갖춤으로써 인터넷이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천구백팔십육 년에는 미국 과학재단이 아파네트를 흡수하여 미국의 전체 통신망을 대표하는 기관으로 자리잡게 되었다고 하네요. 이후 여섯 곳의 슈퍼컴퓨터를 연결하는 스푸넷을 개발하여 인터넷 기간망을 지원하기 시작했는데 이 스푸넷은 모든 대학교 연구소와 학술단체, 일반 영리법인이 접속되어 미국의 국가 연구망으로 발전하였다. 이것이 진정한 의미의 인터넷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일반 사용자들이 정보 공유를 위해 비트넷, 유즈넷 등이 생겨났고 천구백구십일 년에는 상용 인터넷 협회가 설립되어 기업과 개인이 비즈니스에서 인터넷을 이용하게 되는 것이 가능하게 되었다고 하고요. 이후 점차적으로 상용 네트워크가 생겨나면서 기하급수적으로 사용자가 증가하여 현재 인터넷은 모든 네트워크가 결합된 집합체가 되었다고 합니다. 연도 내용 천구백육십이 국방성에서 아파네트를 구축 천구백칠십이 이메일 프로그램 개발, 텔넷 표준안 확정 발표 천구백칠십삼 에프티피 표준안 확정 발표 천구백칠십칠 이메일 표준안 확정 발표 천구백칠십구 유즈넷 서비스 시작 천구백팔십이 티씨피 아이피 도입 천구백팔십삼 아파네트를 밀네트와 아파네트로 분리하면서 인터넷 시작 천구백팔십사 디엔에스. 우리나라는 천구백팔십이 년 서울대학교와 키엣 간의 시스템 개발 네트워크가 연결된 이후 천구백팔십삼 년 미국과 유럽의 유씨피에 연결하여 사용하였고 천구백팔십칠 년에는 교육연구망을 구성하고 천구백구십 년에 인터넷에 연결하여 사용하였다고 하네요.
우리나라의 인터넷 이용자 수는 천구백구십사 년 상용화 서비스가 시작된 이후 빠르게 증가하면서 일 년 사이에 십 배 정도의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국내 상용망 서비스는 천구백구십사 년 한국통신에서 코넷 서비스를 시작한 이후에 데이콤, 아이네트, 넥스텔, 한국피씨통신 등에서 셀 어카운트 서비스와 슬립, 피피피 서비스를 시작함으로써 국내 인터넷 서비스의 대중화 시대를 열었다고 하네요. 연도 내용 천구백팔십이 서울대학교가 히액 간의 티씨피, 아이피로 에스디엔을 시작. 천구백팔십삼 미국으로 유씨피 다이얼업 연결 한국과학기술원의 네트워크 운영센터 설치정보산업육성위원회 국가 오 대 기간전산망 구축계획 확정. 천구백팔십사 유럽으로 엑스 이십오 회선을 이용한 유씨피 연결. 천구백팔십오 엑스 사백 메일 서비스 전자통신연구소에 유럽 엠에이치에스넷의 게이트웨이가 설치됨. 천구백팔십칠 교육연구전산망 추진위원회 구성. 천구백팔십팔 전산망 도정위원회 연구전산망 기본 계획 확정 교육망이 비트넷으로 연결됨. 천구백구십 하나 에스디엔이 인터넷으로 오십육 케이비피에스 전용선이 연결됨. 교육전산망 협의회가 구성됨. 천구백구십일 연구전산망이 인터넷으로 오십육 케이비피에스 전용선이 연결됨. 학술전산망 협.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